신랑 아침 밥 해주고 왔어?
이렇게 8명입니다. 이렇게 8명. 자, 이렇게 8명 저 따라가시겠습니다.
여리여리해서.
여리여리. 자, 우리 광수 농가분이에요. 광수 농가. 네. 자, 이분 따라가세요. 지금.
근데 이게 20kg인데 두 개씩 들면 좀 너무 무리한 것 같아요.
아, 영농 힘들다 같아요.
아직 젊으셨구나.
그런데?
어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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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잘한다.
그만해.
그만해. 신랑 끝이 아니었어.
카메라 가져오셨네, 오래전에 따라서.
네.
야.
여기 지금 뭐를 심기 위한 비료 작업인가요?
오이를 전작에는 오이를 심었는데 이제 내년도에 오이를 심으려고 밭을 좀 해서 TV를 뿌려가지고 숙성을 시키려고 노타를 쳐서.
네. 네. 아, 내년 몇 월에 심나요?
한 4월 한 20일경 심어요.
근데 벌써부터 이제 작업을 해놓는 건가요?
봄에는 좀 바쁘니까 일손이 좀 바쁘니까 미리 좀 해놓으려고 해놓은 거예요.
아, 네.
어? 어? 뭐야, 장갑 어쩌셨어?
장갑도 없이.
장갑 아까
못 받았어.
에?
말썽꾸러기 못 살고.
하면서 이걸 끼셔야.
아니, 이거 하면 됩니다.
<laughs>
아니, 손에 냄새 다 배겠는데요?
진짜. 근데 장갑 껴도 돼.
아, 그래? 왜 맨손으로 하셨나요? 부장님, 소감이 어떤지 간단하게 여쭤봐도 될까요?
안 했거나 안 젖었겠지.
간만에 몸 좀 푸네. 아유, 아유.
지금까지 농촌 일손돕기 자주 오셨나요?
1년에 두세 번 왔죠.
지금까지 중에 제일 힘든 편인가요?
아, 이거 무거운 거는 농땡이를 못 펴.
오늘 아주 꼼짝만 안 해가지고 아, 너무 힘들어 하셔서 어떡해.
아, 내가 옮긴 거 70개 되지 않아? 이 비료가 그냥 기계가 뿌린 줄 알았는데 이런 것도 하나하나 사람의 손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농사일이라는 게 정말 예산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나마 하루 이렇게 체험해보는 자리에서 농민분들의 이런 힘듦을 조금이나마 체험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너무 고생들 하시고 너무 감사해요. 너무 고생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